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Spooky Island 원주민 섬으로 떠나는 여행을 한번 저희끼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hi요. 뭐해?
봄수 구경이.
이게 봄수야?
계속 돌아가네, 이거.
네, 아무튼 저희는 그냥 빨리 떠나보도록 하죠. 예, 출발합시다.
전방지축 어리둥절
가자.
우리 오늘 3명밖에 없는 거야?
빙글빙글 돌아가는.
라장님은 당분간 좀 휴가를 좀 즐기시러 가셨고요.
저 죄송한데 저 코아님 지금 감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네. <laughs> 아니 지금 막 <laughs> 방향을 왜 못 잡아.
<laughs>
오케이, 가보도록 합시다.
됐다.
원주민 섬으로. 자,
우리가 원주민이야?
어떻게 하는 거지?
왜 원주민 섬인데 왜 이렇게 발전돼 있어?
들어가지?
야, 원주민이 사실 고도화된 문명 그거 아님?
이거 원주민이었나? 뭐 그런가 봐. 일단 따라오래요.
그런가?
야, 가방 구찌인데?
잠깐만.
원주민?
그 위에는 챔피언인데?
부잔데? 여기 부잔가 봐.
루이비통도 있네. 루이비통도
루이 필라 구찌 슈프림 섞은 바보.
구찌. 와, <laughs> Welcome to the Spooky Hotel.
우와, 넓다.
야, 호텔이 진짜 공간 활용을 너무 못했다.
넓은 뭐야?
와, 안 보여.
뭐야, 파래. 아, 블루 스크린.
아, 나 재부팅하고.
됐다.
보인다.
아, 네. 아니야. 범수 여기 있는데?
너 어딨어?
라디오 길령 어딨어?
나랑 디유랑 여기 있는데?
나 너희가 안 보여.
됐어, 두 명 버려.
우리 방 저기 있대.
안 돼!
오.
내 방 여기래.
이거 내 거.
어?
이거는 내 거.
여기, 난 그럼 여기.
하하, 내 거.
아, 뒤 옆에 내 건데.
아, 미안.
오케이.
야, 근데 이미 등록이 돼버렸다.
아, 망했어.
하하.
<laughs> 디유야, 오늘부터 나야.
코아 옆자리, 와.
디유 좋아하는데?
디유.
하하하.
사실 마음에 두고 있던 사람이?
아, 잠깐만. 아, 이러면 안 돼.
나는 연막?
아.
와, 이 게임 정말 재밌겠다, 얘들아, 그치?
<laughs>
너무 기대된다.
우리 배고프네. Yes!
Yes!
Yes.
Hungry.
잠깐만.
Eat food
잠깐, 롤러코스터?
뭐 먹으니?
롤러코스터.
야, 롤러코스터 못 참겠는데?
밥은 나중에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가자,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우와.
아니, 야, 이거 돈 많이 들었겠는데.
Hop on the Tiki coaster. Tiki coaster래.
타자, 타자, 타자.
나 맨 앞자리.
나도 맨 앞자리. 아,
야, 자동인데?
뒷자리.
오케이. 우리 둘이 맨 앞자리.
우와, 떨어진다, 얘들아.
오케이. 간다. 간다.
떨어진다! 와!
위.
야, 1인칭으로 봐, 1인칭.
오니.
1인칭이야!
우와, 개꿀잼.
야, 소름 돋아!
우와. 왜
어?
와!
여기서 멈춰?
That was cool.
살짝 밀당.
아, 밀당, 밀당.
그래서 딱딱딱딱딱딱 하면서 딱 천천히 가는 거.
맞아. 그 소리, 맞아, 그 소리.
뚝, 뚝,
딱딱딱딱.
아, 맞아.
뚝.
올라갈 때.
이제 바람 소리가 달라진다, 갑자기.
느리.
맞아.
아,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가.
뭐야, 저기.
우와.
야.
어?
아저씨 한 번 더.
한 번 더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엄마 한 번 더. 야! 아니, 논스톱으로 한 10번은 돌려줘야지 무섭지.
되겠다. 그니까 저기서 방금 멈춘 건 좀 에바였어.
너무 짧은데?
이제 밥 먹자. 저녁 시간이다.
밥 먹자.
밥 먹는다. 어디로 가?
뭘 따라갈지 모르겠는데 구찌 입은 사람 따라가면 돼.
알겠어.
다음에 밖에 나갔을 때 구찌 하나 장만해가지고 입고 가서 라디 따라오게 만들어야겠다.
현실이었냐고.
<laughs> 밥이다.
<laughs>
밥밥밥.
잠깐 뭐 먹지? 야, 나 사과 먹기 싫은데?
사과 사과 먹고, 또
사과 먹고,
아, 피자
사과
야,
먹고.
먹고, 사과 먹고, 피자 먹고, 사과 먹고.
사과 먹고, 사과 먹고, 나 피자 달라니까? 야, 나 피자 먹고 싶다고 사과 말고!
피자가 클릭이 안 돼.
<laughs>
어디로 가는 거지, 얘? 우리
따라오라면서 너무 먼저 가는데?
너무 멀어.
아니 거의 따라잡고 있어. 거의 따라잡았어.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응.
저건 뭐야? 무슨 뭐 피카츄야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
세균맨?
<laughs> 아,
이웃집 토토로.
그것도 닮았다.
닮았다.
캠프파이어다.
응.
<laughs> 그 올라가지 마. <laughs>
<laughs> 장작 가져와.
살려주세요! 너무 뜨거워요!
오늘은 통구이. 역시 원주민 마을.
아!
역시 원주민 마을.
맛있겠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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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식인종들이 절 먹으려 그래요.
괜찮나?
뜨거워요.
그냥 먹지 말고 태우자.
장작이야?
흉물이야 흉물. 뭐야?
블루 스크린 떴어.
우리끼리 이야기하다가 아래 걸 안 읽었네.
무슨 일이 있었답니다.
예.
잠깐, 나 움직일 수가 없는데?
어라, 봄수,
님들아, 저 진짜 잡아먹으려는 거임, 니마!
정말 먹히나봐, 봄수!
<laughs> 뒤에서 리스 keep safe.
니마!
야 진짜 원주민 마을 같다 저거 쓰니까.
아니, 야! 살려달라고!
봄수야, 잘 가.
얘들아, 나 죽어?
<laughs> 아니야 아닐 거야.
뭐라는지 모르겠어, 애들이.
10년 전에 사람이 만들었다. 뭘 만들었는데?
그 알려주실 겁니다, 편집자님이.
아.
그
어!
나쁜 사람이 분명히.
물,
범수야!
봄수!
아!
봄수야!
살려줘!
<laughs>
살려줘!
그러면
오, 들어가지는데, 여기?
들어와지는데?
응, 들어가?
스쿠비랑은 또 무슨 관계야?
야, 우리 집으로 가야 된대.
왔다.
응.
아니 그 상황에서 지금 잠이 와? 봄수 화상 치료 안 해?
<laughs>
봄수 편한가 봐.
잘 자네. <laughs>
또 안 바르고 자는데?
살려주세요!
뭐야, 일어났는데 아직 밤인데?
아직 밤인데?
어라? 뭐야?
잠깐, 이 아저씨 뭐야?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계세요?
야, 잔뜩 화가 났는데 여기 가까이 있으면 맞을 것 같다, 야.
그니까.
우리 성 가보고 싶네.
가볼래요.
근데 스코비가 절대 가지 말라 그랬대.
저기는 절대
어? Go to, go to!
어떡해, 우리?
Go to go to go to go to castle.
고? 가자고?
무조건!
한 번쯤 경험해봐야지.
여기가 성이야. 그렇게 무섭지 않지? 그치?
근데 이 통 안에 사람 소리가 들릴까 얘들아?
좀? 뭐라고?
어? 계세요?
<laughs> In this room, check it out.
끝까지 따라가요, 우리. 확인하고.
이 안에 뭐가 있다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왠지 저쪽 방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뭐야?
오!
바닥 열렸어!
야! 야 니네 괜찮냐?
나 바로 앞인데? 어떡해?
잠깐만요.
어라.
오.
야, 30초 안에 가야 돼, 30초 안에!
30초, 30초, 30초.
오.
30초 안에?
오.
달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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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es.
오케이, 깼다.
오.
무빙, 무빙!
휴.
휴, 왔다!
듀오 안 죽네 이제 이런 거에.
니 안 죽지 이런 거에.
절대 안 죽지.
문 좀 열어봐!
문 열어줘!
문 열어 이.
열어줘!
열어주세요.
<laughs>
<laughs> 조금 무서울지도.
문 열어 이.
어!
우와, 떨어져!
아!
어이, 뭐야?
어!
여기 어디야?
야, 얘들아, 뒤에 가시 있으니까 이거 잘 가자.
어? 어이, 따라온다. 뒤에 따라온다.
아,
왠지
뒤에 따라온다.
알겠어.
빨리 가야 될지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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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어?
앞에 뭐가 있어!
이 거짓말. 내려가라는 게 뭐가 생기는데?
어라?
위에 보면? 위에 화살표가 이 아래야.
그니까.
이게 뭐야?
여기까지 오면 살려준다는 얘기 아닐까?
아, 그런가?
다행이다. 와, 나 심장 오지게 뛰었어, 진짜, 방금.
더 오면 죽을까?
죽는 줄 알았어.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 돼, 안 돼!
오오오오오오오오 가까이 가니까 빨아들여. 오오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더 가지나?
친구들을 버리고 뛸 준비를 합시다.
어이, 뭐야, 나도.
준비.
어어어어.
빨리 가, 빨리 가. 꼴찌만 하면 내가 살 것 같은데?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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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그냥 집에 있을걸. 왜 가자고 해가지고.
휴가 오지 말걸.
쟤 뭐야?
왜 보스가 있냐?
어, 뭐야?
이거 잡아야 되는 거야?
야, 얘가 얘 친구래.
지금 왜 이렇게 커? 몬스터인데 그냥?
무서운데.
널 기대하고 있었다. 부끄럽네요. 기대하셨다니.
그니깐요. 어!
어어어어.
오오오, 깜짝아.
갑자기 공격한다!
야야야! 빠따 맞았어, 빠따 맞았어, 빠따 맞았어, 우리?
깜짝아.
가야 되나?
이거를 설마 쳐야 되나? 내려오는 걸?
야, 왠지 저기 올라가야 될 것 같지 않냐?
나도 그렇게 생각해.
가봐야겠다.
얘들아, 나 먼저 올라갈게. 미안.
유차.
오지마, 오지마.
영차. 아!
우와!
와! 죽을 뻔했네!
와, 라디오!
아! 아!
우와, 까비.
아슬아슬했어. 쟤를 어떻게 때려, 근데?
아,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
몰라, 때리고 있긴 해.
그래, 그럼 코아한테
근데
앞에서 때려야 되나봐.
내버려 두고 우린 여기 있자.
어?
길냥.
좋아.
전기 쏜다. 근데 이거 맞고 있는 거
코아
빠지지지지.
맞아?
화이팅!
아, 야!
힘내라!
어?
얘들아, 코아가 죽어버렸어.
얘들아, 내가 살아났어, 다시!
우와, 대박.
어?
어떻게 살아날 수 있지?
어떻게 내렸지?
살아나는구나!
내가 다시 살아났어! 어떻게 잡는 거야, 그러면 저거?
체인을 때리는 거래, 체인을.
그런다.
아!
그럼 나는 겐시 여기서 그냥 휘두르고 있었네?
때려.
그치, 뭐 그냥 의미 없이 죽어버린 거지, 너는.
왜 이렇게 안 달아, 피가?
빨리 쇠사슬 끌고 와, 끌고.
끌고.
얘 긁어. 토빔?
<laughs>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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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끊어, 빨리 끊어!
끌고! 조금만 더!
둘, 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오케이!
끊었다.
오케이, 좋아! 해냈다! 워치아웃! 조심해, 조심해! 야야, 올라왔다! 블럭 올라온다, 블럭 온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좀 멀리 생성됐는.
유차!
어어.
오라, 얘들아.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제가,
코아야.
오!
멈추야!
어?
우와!
<laughs>
아! 꿀잼, 꿀잼.
아, 그만해, 그거!
우와.
그만해! 무서웠잖아!
꿀잼.
어, 쏜다, 쏜다.
보스가 너무 약한데, 보스 치고?
보스보다 용암이 센데?
그니까.
내 옆에 있던 디유가 사라졌어.
그 continue 다시 하면 돼.
때릴 수 있어, 거기?
이건가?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이제 체인 때리라고 할 것 같아.
좋아, 이거 열어.
체인 피가 안 달아.
이거다!
이거다!
저거다.
있자, 있자, 있자,
회오리치기!
회오리치기.
있자,
회오리치기! 저도 네 대만 더! 세 대, 세 대, 두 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한 대! 나이스!
됐어.
나이스!
있자,
오케이, 두 번만 더 오면 된다, 두 번만.
있자,
봄수야, 거기 끝났어.
있자, 있자.
유차,
다 했다,
두 대, 두 대, 한 대,
때려.
다 했다, 다 했다.
한 대!
안 돼! 왜 이렇게 안 다냐?
됐다! 오케이.
됐다.
Last one이다.
가보자, 가보자.
오, 우리 웬일로 다 같이 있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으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
뒤에야!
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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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시만, 가고 있어. 잠깐만, 아, 올라가. 유차, 나!
오케이!
와!
어.
죽을 뻔했네, 봄수야!
범수야!
와!
<laughs> 아이, 바보야!
저러다 큰일 날 줄 알았어.
그만하랬지!
<laughs>
나 로벅스가 없네?
<laughs> 야, 봄수 죽었는데 Hit the chain 하래.
얘들아,
봄수 죽어서
봄수 지금 함께하는 거냐고!
내가 뭔가 도움이 되고 있니?
도움이 되고 있어.
말하고 있어.
이거 때리면 된다고 너가 알려줬어, 봄수야.
고마워.
봄수랑 같이 때리던 거랑 속도 차이가 없는 것 같아.
아, 더 빠른 것 같은데?
뭐지?
더 빠른데 이거?
더 빠른데?
어?
더 빠른데?
됐다.
좋아. 떨어졌다, 떨어졌다.
응?
오.
We did it! 해냈다!
우리가 해냈어, 얘들아.
우리 호텔로 돌아가자, 호텔로 돌아가자.
도망가, 도망가.
가자, 가자.
뭐야, 범수다.
있어.
뭐야, 봄수잖아.
나 얘들아, 너희가 휘적휘적대는 소리만 들려. 화면은 까맣고.
아, 그래?
아, 진짜?
근데 범수 있는데? <laughs>
얘들아, 보고 싶어.
우린 너 보여.
넌 계속 말하고 있어.
맞아, 봄수 계속 대사 얘기하고 있어.
우리는 보여.
와, 얘들아, 정말 즐겁다. 너희들 이렇게 옆에 있어주니까.
봄수야, 눈.
범수야, 한번 키보드 움직여봐.
어,
움직인다!
움직여진다.
움직여지네.
야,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laughs>
아무거나 눌러봐. 반대, 반대, 반대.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 반대 방향.
살짝 왼쪽, 살짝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왼쪽.
쭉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와, 쭉.
쭉 가. 좋아, 좋아, 좋아.
살짝 오른쪽.
아, game over bad ending 떴어, 나.
뭐야, 우리 배드 엔딩이네?
어디서 잡았잖아.
일단은 해피엔딩이 따로 있나봐.
아,
네, 여러분 오늘 어떻게 스푸키 아일랜드 즐겨봤는데 재밌게 보신지 모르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범수처럼 그런 장난치시다가 네, 이상한 짓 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